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, 해령입니다.
네, 오늘은 개띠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.
네, 개띠. 개띠는요, 올해요, 좀 빠르게 움직이셔야 돼요. 어떻게 빠르게? 남보다 더 한 발 앞서서. 꼭 기억하세요. 좀 빠르게. 개띠 이십팔 세 갑술생 구십사 년생입니다. 어, 이십팔 세 개띠들은요, 어, 올해 직장을 구하거나 또는 이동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얻고자 하시면 빨리 초반기 지금 이때 원서를 넣으셔야 돼요. 어, 원서 넣어도 안 돼요. 그냥 넣으셔야 돼요. 분명히, 어, 올 초반기 봄쯤에는 연락이 오는 곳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빨리 원서 넣으시고 면접 보시기 바랍니다. 주저하지 마세요. 지금 이때. 그러니까 좀 빠르게, 어, 움직이셔야 돼요. 그리고 혹시라도, 어, 이, 나이가 아직은 좀 이른 나이긴 하지만, 어, 뭔가 내가 좀 재, 재산을 늘리고 싶고 또 금전에 대해서 시드머니를 좀 만들고 싶다면 아주 소액이지만 투자하는 것도 괜찮아요. 어, 어디다 있는 만큼만, 어, 주변에 찾아보셔서, 어, 투자를 해보시면 소득이 있을 거라고 봐요. 올 초에. 사십 세 임술생 팔십이 년 음, 개띠들. 어, 사십 세 지금 올해는요, 이게 변화와 변동이 자꾸 있어요. 직장에서도 또는 가정에서도 이 사십 세 개띠들은요, 자꾸 뭔가 변화가 생겨요. 근데 이 변화가, 어, 그렇게 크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변화라고 하는데 변하지 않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, 마음이. 그래서 이때는 마음을 잘 가다듬으시고 올해 직장을 이동하시거나 또는 새로운 사업을 확장을 하시거나 벌리려고 하시거나 그러면 한 번만 좀 참으세요. 제발 한 번만. 어, 요번만 참으시면 분명히 올 연말에 가서 아이고 잘했다 소리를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사십 세 개띠들은요, 웬만하면 움직이지 마시고 좀 참아주세요. 올해는 참는 해. 하, 내 나를 다스려, 내 마음을 다스려. 그래서 올해는 좀 참는 한 해 이렇게 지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제발요. 오십이 세 경술세. 와우, 무지하게 바빠요. 왜 바빠요? 돈 버느냐고 바쁘고요. 신랑 각시 때문에 바쁘고요. 어, 또 자식 때문에 바쁘고요. 연인 때문에 바쁘고요. 회사 일 때문에 바빠요. 어디 저기서 부르는지 그렇게 바쁘게 돌아다니십니다. 진짜로 바닥에, 발바닥에, 어, 어떻게 디딜 데가 없을 정도로 바빠요. 그래서 이렇게 바쁠 때는 사실 가장 주의하셔야 될 건 건강이세요. 건강은 혈관 질환 쪽으로, 어, 미리미리 체크를 하셔서 약 먹어야 된다고 그러면 어 드세요. 어, 의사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약 드시고 검진 받아야 된다 그러면 더 추가적인 검사 받으시고 초반에 미리미리 하셔서 아주 바쁜 한 해 내가 내 건강을 지키면서 가는 해로, 어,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영양식이나 간식이나 영양제나 어, 드셔야 됩니다. 내 나이를 믿고 어, 나는 아직 건강해. 음, 자부하실 때가 아니에요. 올해는 왜냐면 바쁘다 보니까 스쳐 지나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올 초반기 아직은 좀 덜 바쁜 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에 요때 일, 이월에 건강을 좀 체크하셔서 그러니까 그 바쁠 때 건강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이득이 많은 해로 보여지네요. 육십사 세 무술생. 어머, 무술생은 원래 오지랖이 넓어요. 근데 올해는요, 오지랖 넓은 일이 또 더 많이 생겨요. 남을 위해서 사는 한 해가 될 거예요. 남을 위해서 자꾸 쫓아다닐 일이 생기고 먼저 남보다 발빠르게 움직이죠. 이 무술생 개띠들이 특히나 그래요. 그래서 인구도 많지만 또 오지랖도 넓어요. 또 마음의 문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어, 쫓아다닐 일도 많고 또 인기맨들이 많아요. 어디 가나 또 불러주는 사람도 왜 이렇게 많어. 그래서 무술생들은 올해 어, 많이 쫓아다닐 일도 많고 많이 돌봐줘야 될 일도 많아요. 그렇지만 무술생들이 특히 주의하셔야 될 거는, 자꾸 제가 건강 건강 얘기하는데 올해는 특히나가 어, 여자분들은 자궁 쪽, 그리고 남자분들은 이 대장 쪽, 위, 어, 이쪽을 좀 살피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무술생 한 해는 안 그래도 바쁜 띠인데 더 바쁜 해, 개띠는 바쁜 만큼 소득이 있는 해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올 한 해 개띠들은 어, 바쁘지만 소득은 있으면서 또 사람이 모이는 해기 때문에 뭔가 일을 확장을 하시려면 사람이 올 수 있는 일, 내가 찾아가는 것보다 올 수 있는 일, 그런 일을 하시는 게 더 이득이 될 거라고 비춰집니다. 개띠 올 한 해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